올해 목표가 성경 읽기 일독이야? 성경 읽기 힘들게 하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세 장. 성경 읽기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 애들 말 배우듯이 하루 세 장씩 반복 또 반복. 그러면 입에서 말씀이 저절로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성경 읽기 언제까지 시작만 할래? 이제 끝을 봐야지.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성경 읽독 할 수 있어.
작년까지만 해도 죄병으로 인해 생활이 힘들었던 A씨는 올해 병을 치료하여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지금 어디 가고 계신가요?
아, 지금 저를 치료해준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친구의 권유로 말씀을 듣게 된 A씨. 예전에 아팠던 것들을 생각하면 지금의 모습은 꿈을 꾸는 것 같다.
어? 김영준님! 어, 박영준님! 이거 정말 반갑구만! 반가워요!
방금 인사하신 분과는 어떤 사이인가요?
이 형제님이 죽을 뻔했다 아닙니까? 맨날 술 먹고 또 술 먹고 술 먹고 술 먹고 술만 먹네. 아.
하, 당시, 그 당시에 세상에 있는 것들에 빠져 살았죠. 뭐, 술 마시고, 친구들이랑 놀고, 할 때는 정말 재밌었는데, 막상 집에 오니까 공허함이 몰려오더라고요. 이것저것 재밌는 것도 찾아보고, 직장 가서 돈도 벌어보고, 결혼도 해봤는데, 하, 이것들이 해결이 안 돼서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모든 사람이 겪게 되는 죄병. 이러한 죄병을 고치지 못해 인생의 고통을 받고 있다. 죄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죄병에 걸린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자기만의 생각으로 치료를 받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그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민간요법이 있는데, 예를 들면 뭐 기도 열심히 하기, 헌금 많이 하기, 그리고 교회 열심히 다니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아무 그 죄병을 고치는데 효과가 없다는 것이 밝혀진 것들입니다.
과거에 저도 이 죄병이 해결이 안 돼갖고 새벽기도 가가지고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도 해보고 헌금도 많이 내봤지. 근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포기하고 있던 찰나에 그때 말씀을 듣게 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이 병을 치료했다고 말한다. 과연 말씀에는 어떤 힘이 있기에 치료가 가능할까?
죄병에 걸렸을 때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구약과 신약을 아주 적절하게 복용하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것도 알고, 또 그 앞에 내가 죄인인 것도 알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병을 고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 유일한 치료법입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저를 힘들게 했던 죄병이 구원을 받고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고 있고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지금은 저뿐 아니라 제 주변에 이 죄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하루빨리 돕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죄병을 치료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죄병을 치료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죄병을 낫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님을 만나야 함을 기억해야 한다.
교회가 없다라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이 교회가 얼마만큼 놀랍고 위대하고 어, 능력이 있는 모습인지는 아직 미처 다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내가 교회를 통해서 내가 보호를 받고 있고, 교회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것을 깨닫고 있고, 교회 안에서 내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 교회가 만일 없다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어지럽고 불안한 세상 속에서 만일 교회가 없다라면 어떻게 사셨겠어요?
우리 개인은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너무 부족한 것이 많잖아요. 연약한 것이 많습니다. 죄인이 구원받아 의인이 되지 않습니까? 아직 변화되지 않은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사랑해가는 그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배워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받고 그 다음에 형제 자매들에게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배워갈 수 있습니다. 교제 속에서 바로 말씀을 배우는 가운데, 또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는 가운데서, 또 형제 자매들의 삶을 보고 그리고 배우고 그 가운데서 본받게 되잖아요.